핫바를 팔아오셨는데 가격이 어느 날 보니까 1,000원에서 1,500원이 됐더군요. 네, 핫바 크기가 예전보다 훨씬 커졌어요. 그래서 여쭤봤더니 할머니 마음에 500원 더 받는 게 자꾸 걸려서 크게 만들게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마음들이 전달이 돼요. 요즘 그래서 마케팅, 물건을 팔 때 가장 중요한 건 이런 진정성이라고 하죠. 진정성 마케팅. 자, 청취자 여러분들 질문에 답해드리겠습니다. 유혜진 리포터와 함께 애프터 서비스 진행하죠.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질문 소개해 주십시오.
네, 어제 가뭄을 완전히 해결해 줄 수는 없지만 단비가 내렸는데요. 박재만님, 스마트팜에서 농작물을 키우면 가뭄 걱정 덜지 않을까요? 하고 질문을 하셨습니다.
스마트팜이라는 게 일부 지금 농촌 지역에는 보급형 형태로 확산이 돼 있는데 비닐하우스의 4차 산업혁명 기술들, 사물 인터넷, 인공지능, 로보틱스를 활용하는 건데요.
네.
우리 농촌에도 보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농업 하시는 분들이 다른 곳에 있으면서 휴대폰으로 온도 체크하시고 온도 자동으로 올리고 하시는데 이건 보급형 수준이고 첨단 다양한 공법도 시도해 볼 수 있거든요.
음,
다만 이게 기후변화의 모든 해법일 수 없는 게 투자가 필요한 일이고 더 근본적인 갈등도 생길 수 있어요.
네.
이게 제조업인가 농업인가.
어,
기존의 농업단체들이 여기 좀 반대하는 입장도 있는 게 제조업 쪽에서 대상당 부분 가져가는 거니까 도움이 되는 걸까에 대한 이해 타산도 있습니다.
음,
물론 접목하는 방식으로 우리가 가야 되겠지만.
유류 할증료였는데요. 5127님, 미리 예약한 티켓에도 할증료가 부과되는지 궁금합니다 하고 문자를 주셨는데요. 대한항공 할증료란 항공사나 해운사들이 유가 상승에 따른 손실을 보전하기 위해 운임에 부과하는 할증료로 당연히 기름값이 오르면 오르고 기름값이 내리면 내려가게 됩니다. 두 달에 한 번씩 조정이 되고요. 국토교통부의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보통 전체 항공료에서 10에서 20% 정도를 차지하는 게 일반적인데요. 티켓을 항공사 홈페이지에서 예약을 하면 예약과 동시에 결제, 즉 발권을 하게 되는데요.
예.
항공사에서는 유류 할증료는 결제일을 기준으로 산정이 된다 이렇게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예를 들어서 오늘 비행기를 탈 건데 한 달 전에 예약을 했으면 그때의 가격으로 비행기를 탈 수 있는 거고요. 오늘 못 타게 돼서 일정을 변경해야 한다. 그러면 추가 금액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약 결제 기준이다. 유류할증료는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7733님은요.
예.
이번에 외국 여행 검토했다가 유가 때문에 항공료가 무척 비싸서 가을쯤으로 연기하기로 했습니다.
국내 여행지 물가도 20% 정도 상승된 것 같고 소주 한 잔 값도 만만치 않은 가격이라 망설여집니다. 유가가 내려가면 물가 상승 좀 해결될까요? 하고 문의 주셨습니다.
유가뿐만은 아니죠. 지금 유가에다가 식량 가격 뛰는 거, 공급망 대란, 이런 이제 전반적으로 공급 분야의 문제 때문에 가격이 뛰고 있는데 이건 조금 구조적인 면이 있어요. 근데 지금 미국을 포함해서 경기 둔화 우려가 커지고 있고 금융 긴축 때문에 수요 쪽에서는 물가 상승 수요가 많이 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올해까지는 공급 분야 이슈들도 많이 정리될 거라고 보는데 유일하게 남은 한 가지 변수라면 저는 우크라이나 사태가 지금 장기 소모전으로 가고 있어서 쉽사리 마무리가 안 되는 게 좀 부담스럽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유류 할증료가 부담이 되는 상황 속에서도 최근 공항에 가보면 사람들로 북적이는데요.
예. 예, 예.
9595님, 소장님 근데 항공사 주식은 왜 안 오르죠? 하고 질문 주셨습니다.
예, 지난주 금요일에는 급등했는데 한 5%씩. 다만 이제 한 두 가지를 더 보셔야 되는데, 우리가 풀린다 풀린다 했던 시절이 있었잖아요.
네.
with 코로나 뭐 이러면서 그때 많이 선반영됐어요. 가격이 많이 뛰기도 했었거든요.
네.
그러나 현실을 보니까 실제 지금 인천공항이 내일부터 정상화된다고는 합니다만은 코로나 이전에 비하면 15% 수준이라 그러니까 기대는 높았지만 현실적으로 항공 산업이 정상화되지 않고 있다는 점, 특히 지금 저비용 항공사들이 어려워졌거든요.
네.
이런 문제들 때문에 급등하지는 않습니다.
네.
늘 증시는 미래의 기대를 반영한다는 점을 감안하셔야 되겠죠.
네. 네, 마지막으로 3344님, 공모주 투자 시 배당받은 주식수가 적다 보니 기업 공개 전에 투자하면 어떨까 고민 중입니다.
예. 그렇군요.
비상장 주식, 즉 장외 주식의 기업 공개 전 투자도 요즘 증시에 영향을 받을까요? 하셨어요.
예, 그러면 세 가지 방식이 우선 있습니다. 제가 아름아름이라고 표현한 개인 대 개인, 창업주와 관련이 있다든가 주변 사람하고 관련이 있어서 투자하는 방식이 있고요.
네.
공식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건 몇 차례 소개해드렸는데 KOTC 같은 공식 사이트에서 주고받을 수도 있고요. 사설 사이트도 있습니다. 38 커뮤니케이션즈를 포함해서 또 여러분들 갖고 계신 증권사 앱 핸드폰에 있는데 거기서 비상장 주식을 하는 곳들도 꽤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간편한데 문제는 어느 경우나 그렇습니다. 옥석을 가리기가 쉽지 않다. 이게 정말 미래에 상장돼서 좋은 제목으로 자랄지 누가 알겠습니까? 이 부분이 어렵다는 거죠. 투자는 전에 비해서 훨씬 더 비상장 주식의 경우도 쉬워졌습니다. 유혜진 리포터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순서는 여기서 마쳐야 되겠군요. 성공예감은 오늘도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이다혜의 영화관, 정여울의 도서관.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아름답고 풍요로운 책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작가 정여울입니다. 이번 주에 함께하는 작품은 서래심의 그랜드 투어입니다. 근대 초기 영국에서 진정한 지배계층의 일원이 되기 위해서는 재력과 공직 타이틀 그리고 상류층의 교양이 필요했습니다. 정중함과 교양이야말로 다른 모든 자질과 재능을 장식하는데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었던 시대였습니다. 사람들은 교양과 지식을 겸비하기 위해 자녀들을 그랜드 투어로 보냄으로써 부족한 교육 커리큘럼을 보충하려 했습니다. 그랜드 투어를 다녀온 뒤 한층 성숙해져서 그야말로 세계 시민이 될 소양을 닦아온 젊은이도 있었지만 도박과 음주에 빠져 타락해버린 젊은이들도 있었습니다. 당시 유럽 대륙에서는 도버 해협을 건너 밤낮 없이 그랜드 투어를 시도하는 젊은이들을 일컬어 영국인의 대륙 침공이라 표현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당시에는 강대국이 아니었던 영국은 오랫동안 유럽 대륙의 발전된 문명을 부러워했습니다. 17세기의 베스트셀러였던 해외여행 지침이라는 책에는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섬나라 사람들에게는 특히나 해외여행이 더 필요하다고요. 왜냐하면 섬나라 사람들은 세상 다른 나라와 단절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사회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무슨 장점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 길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더욱 발달한 다른 나라 사람들과 교류하면서 문명이 발생하고 세련되어지는 과정, 그것을 가능하게 한 학문과 지혜를 알아야 한다는 것이 그랜드 투어 지지자들의 생각이었습니다. 영국인이 가진 문화적 열등감의 타깃은 찬란한 그리스 로마 문명뿐만 아니라 프랑스의 화려한 궁정 문화였습니다. 그들은 더 멀리 떠날수록 더 많이 알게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나아가 낯선 세상에 가서 깨지고 부딪혀 보아야 진정한 젠틀맨이 될 수 있다고 생각했지요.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곳에서 자고 이전에는 전혀 본 적이 없는 사람과 이야기하고 아침이 밝기도 전에 떠나 늦은 밤까지 여행하는 것. 어떤 기후도 견뎌내고 어떤 음식도 다 경험해봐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음식이 바뀌어도 기후가 바뀌어도 친구나 가구가 바뀌어도 어디서든 잘 자고 잘 지내야 2, 3년씩이나 지속되는 그랜드 투어의 대장정을 견딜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랜드 투어를 통해 그야말로 살아있는 인생 학교를 꿈꾼 것입니다. 정여울의 도서관이었습니다.
KBS 라디오 연중기획 희망충전 대한민국 485번째 이야기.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이현주입니다. 캄보디아가 고향인 하린이 엄마는 남편 하나만 믿고 한국에 와서 정착한 지 벌써 10년이 넘었습니다. 혈혈단신 외롭게 살아온 남편과 단란한 가정을 이루고 예쁜 딸 하린이도 낳았는데요. 어려운 형편이지만 세상 그 누구보다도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부터 그 행복에 균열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대장암 진단을 받고 투병하던 남편이 1년 시한부 판정을 받은 겁니다. 남편 말고 의지할 때라고는 10살짜리 딸 하린이밖에 없는 엄마. 지금의 현실이 너무 두렵고 막막하기만 합니다. 하린이네 가족이 걱정을 덜어내고 희망을 마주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따뜻한 사랑을 보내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손길이 희망의 빛이 됩니다. ARS 060-700-1580, 060-700-1580. 한 통화 3,000원으로 희망을 선물해주세요. KBS 라디오 연중기획 희망충전 대한민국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인탑스 주식회사, 그리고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ARS 060-700-1580, 한 통화 3,000원입니다.
KBS 58분 날씨. 오늘 서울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의 양은 5에서 30mm 정도 되겠고요. 오늘 밤 대부분 그치겠지만 내일 새벽까지 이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서울 25도, 속초 16도, 대구 22도 등 16에서 25도 분포로 동해안 쪽은 상대적으로 20도 안팎으로 기온이 낮겠습니다. 또 영동 및 경북 동해안은 강풍이 오늘도 이어지니까 시설물 관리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내일은 구름 많고 오후부터 소나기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 15도, 낮 최고 기온은 26도로 예상됩니다. 모레까지 강원 동해안과 경상권 해안, 제주 해안에는 너울이 강하게 유입되니까 참고해 주셔야겠고요. 낮은 구름이 강원 산지로 유입되면서 안개가 이들 지역으로 짙겠습니다. 지금 서울의 기온은 20.3도입니다. 강혜종입니다.
지금부터 코로나19 관련 KBS 뉴스 특보를 1TV와 동시에 들으시겠습니다.